슈퍼스타 싸이, 월드스타 빅뱅, 그리고 2NE1까지 K-팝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뜨거운 열기의 현장에 내가 빠질 순 없다. 최양희 장관의 홀로그램 공연장 방문기 따라가 볼까요? K-팝 스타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홀로그램 공연장. 젊은 팬들 사이에서도 기죽지 않고 홀로그램 공연을 관람하는 어르신이 있었으니 다름 아닌 미래창조과학부 최양희 장관. 장관님, 마음만은 웨이브라도 추고 싶으신 거죠?
K-팝 스타들이 진짜 나와서 공연한 것 같은 실감이 있네요. 이런 홀로그램은 창의적 아이디어와 과학기술, ICT를 합쳐서 특히 외국인 관광객, 한류를 국제화시키는 데 큰 공헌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본 스타들이 가짜였단 말씀? 맞습니다. 이곳이 바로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허문 홀로그램 공연장입니다. 가수들이 직접 출연하지 않고 3차원 홀로그램 기술을 이용해 실제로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하는 것처럼 연출한 건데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대표적인 음악 콘텐츠 K-팝과 IT 기술의 만남이라 볼 수 있는 홀로그램 공연. 홀로그램 공연은 새로운 한류 붐을 조성하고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실제보다 더 진짜 같은 홀로그램 기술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최양희 장관.
네, 올라갑니다.
이번엔 직접 스튜디오 체험을 해보는데요. 월드스타 빅뱅과 한컷.
실제로 같이 찍은 것처럼 나오네. 즉석 사진이네.
홀로그램 덕분에 빅뱅도 만나보네요.
미래부는 홀로그램 육성 기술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것을 좀 더 실감나게 하고 큰 이벤트가 있을 때 차근차근 이제 적용을 하여서 좀 더 실용화를 해서 전 세계로 나가는 큰 산업을 만들 계획입니다.
지난해 세계 홀로그램 시장 규모는 약 18조 원. 국내 시장도 매년 14%씩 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2025년 약 2조 2천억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양희 장관은 국내 홀로그램 산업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업계 관계자들과 자리를 가졌는데요.
아까 보니까 홀로그램을 설치를 하려면은 돈이 많이 듭니까? 저런 거 하나 만들려면?
1억 정도 이상 투자가 되겠고요.
억소리 날만 하네요.
이런 공연장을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집에다가 설치하고 그럴 수는 없어요.
예,
집에 영화관 갖고 있고 이런 부자들 많잖아요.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국 부자들.
중국 시장 제패 기대해봐도 되겠죠? 창조경제를 실현하고 있는 현장인 만큼 최양희 장관도 관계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는데요.
제일 필요한 거가 무엇인가요?
지금 다 필요합니다.
사람, 돈, 기술, 이런 <laughs> 다 필요한 거.
충분한 지원 부탁드려요.
많은 회사들이 규모가 작고 네. 인력이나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금 더 편하게 해드리는 방법이 이제 정부 대 정부, 국가 대 국가로 이렇게 협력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열정과 패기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환경 만들어 주실 거죠?
저희가 이제 또 금융 관련도 지금 알아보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투자하겠다는 펀드들도 있고.
대한민국 창조경제 지킴이 최양희 장관은 실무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창조경제가 성공하려면은 그 창의성을 가진 자들, 그걸 낸 창의적 아이디어가 반드시 정당한 대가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 전체가 무너지는 거니까.
홀로그램 분야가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고 여러 가지 분야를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분야라는 점에서 이번 정부의 총괄적인 지원 산업이 굉장히 환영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기술이 거의 외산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기본 세팅을 하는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번 이제 정책으로 인해서 그런 기술 R&D가 이루어지고 그 장비들의 국산화가 이루어진다면 아무래도 가격 경쟁이 좋아져서 좀 더 홀로그램 영역 분야가 확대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창조경제의 중심에 서 있는 홀로그램 산업. 더 많은 아이디어와 기술로 세계 시장에 우뚝 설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